쿨케이는오늘무얼입었나? 오늘의 TPO. 2016년 2월 말 막 봄이 올 무렵 일요일 오후였습니다. 괜히 설레이는 가로수길이었고요. 친구 만나서 커피 한잔 하기로 해서 나가는데 이날 상당히 멋을 부리고 싶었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. 컨셉은 중년 남자의 멋, 이탈리안 캐주얼. 이탈리안이든 코리안이든 남자는 일단 이렇게 화이트 chino 팬츠를 입으면 무조건 댄디하고 스타일리시해 보입니다. 랄프로렌에서 세일할 때 샀는데요. 잘 안 보이지만 이게 코듀로이고 크림색입니다. 차가워 보이지 않아서 좋고 커피톤이나 카키톤의 빈티지 룩을 매치할 때 좀 더 잘 붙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팬츠를 입을 때 거칠고 빈티지한 컬러랑 믹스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, 가죽 점퍼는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제품인데요. 미군용 A2 플라이트 자켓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아주 무겁고 거친 녀석입니다. 가죽 점퍼와 흰 바지 사이에 이렇게 빈티지 camo 헌팅 베스트, 이런 게 바로 포인트죠. 약간 중수 이상의 스킬. 안경은 빈티지, 이런 좀 작은 프레임이 좀 더 단단하고 세련돼 보이는 것 같아요. 거친 스타일에 약간의 섬세함을 주는 그런 조미료 같은 느낌이랄까? 멋낸다고 보통 안에 깔끔한 셔츠를 입는 분들이 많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정반대로 멋을 내고 싶을 때 목이 늘어나고 최대한 자연스러운 티셔츠를 입습니다. 왜냐? 그게 멋을 안 부린 것 같아서 더 멋있어요. 마크 제이콥스 제품인데 목이 마구 늘어난 런닝 같은 느낌. 제가 이렇게 만든 게 아니라 애초에 이렇게 나왔어요. 헐어 빠진 런닝 느낌으로. 뭔가 좀 무심한 듯 쿨한 듯 뭐 난 그냥 대충 입었어, 뭐 요런 느낌이 더 멋있지 않나요? 그래서 제가 옷을 입을 때 가장 신경 쓰는 것은 최대한 신경을 안 쓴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. 무심하게 막 걸친 것 같은데 어라 저 사람 뭔가 좀 멋스럽네? 요런 게 이제 제가 옷을 입을 때 의도하는 반응이죠. 머리 스타일도 대충 기름 떡진 느낌으로 왁스나 뭐 포마드 이런 거 바르지 않고요. 저는 바디로션, 몸에 바르는 바디로션을 바르곤 합니다. 신발은 아이언 레인저 중에서 유일무이한 세무 버전, 빈티지한 매력이 뿜뿜 넘쳐나죠. 남자가 가장 남자다워 보일 수 있는 스타일, 이탈리안 캐주얼. 저는 이런 스타일이 개인적으로 가장 패셔너블하고 가장 남자답고 멋진 룩이라고 생각합니다. 나이가 들수록 더 멋있어 보이는 룩이기도 하고요. 저는 할아버지 돼도 이렇게 입을 거예요.